특별, 특별 새벽기도회 삼 일차 참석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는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난받고자 하는 사람들은 없을 것입니다. 고난을 즐겁게 여기는 사람들은 그렇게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은 복을 받기 위한 길입니다.
아멘.
그 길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되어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고난은 그 복을 받는 길입니다. 그래서 그 길을 마다하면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아멘.
따라서 고난을 통과하지 못한 사람은요, 그 영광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음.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것은 마치 대가 없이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는 어리석은 사람과 같은 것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어떤 것도 심지 않으면 열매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마치 이 고난은 그와 같은 것입니다. 씨를 뿌린 것과 같은 그런 수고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감리교를 시작했던 웨슬리, 존 웨슬리나 그의 동생 찰스 웨슬리, 이 형제들이 복음을 위해서 당시 영국 사회에 많은 영향력을 미쳤었는데, 그들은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때로는 나라에서, 때로는 사람들에게서 멸시를 당하고, 심지어 성경에 나와 있는 스데반 집사와 같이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 복음을 전한다는 것 때문에 실제로 그들의 삶에 고난이 있었습니다. 물론 고린도 후서 일 장 오 절에 나와 있는 그 고난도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고 우리가 받는 위로, 이런 성경 구절을 볼 때 그것은 복음으로 인하여서 받는 고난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잘못 살아서, 그러니까 길이 아닌 곳으로 갔기 때문에 생겨나는 어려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길을 잘못 들어가면 헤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길이 있는데 그 인생의 길을 통과하고 나서 어, 좋은 그 열매를 거두거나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지만 잘못된 길로 갔기 때문에 고생하는 것은 사실은 고난은 아닙니다. 아, 그것을 고난이라고 말하기보다는 그냥 어, 사실은 자신의 에, 잘못된 길을 선택한 것으로 인한 어려움이지 그것은 고난이다. 물론 입장에서는 고난이죠. 왜? 잘못된 길을 가, 길이 아닌 곳을 선택했기 때문에 닥치는 어려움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에, 그 선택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어려움은 어, 당연히 그 한편으로 볼 때는 어, 길을 몰랐기 때문에 생겨났던 어, 결과입니다. 그런데 에, 성경이 말하는 길은 어, 어, 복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씀으로 살았기 때문에 어, 다가오는 고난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 겪고 나갔기 때문에 생겨나는 어, 어려움을 이야기하는데 그 그리스도의 고난이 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라고 했습니다. 넘친다라고 하는 표현은 어, 뭐 흘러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고난이 아주 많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어, 어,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쳐나는 것처럼 어, 우리가 받는 또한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어, 당했던 어려움들, 그것이 많았을지라도 그것을 에, 덮을 만한 위로 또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고난은, 고난은 사실은 어, 그렇게 즐겁게 받아들일 만한 것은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는 고난이죠. 아, 예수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말씀을 위해서 사는, 살 때 생겨날 어, 어쩌면 다 알고 있는 에, 겪게 될 고난, 보이는 고난, 어, 예상되는 고난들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고난보다 훨씬 뛰어난, 훨씬 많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축복과 어, 복이 있음을 믿기 때문에 그것을 감내하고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무언가 어, 대가를 지불하면 그 대가를 지불한 것으로 인하여서 유익이 오는 것을 알고 대가를 지불할 수 있었던 것처럼 그런 것입니다. 요즘 많은 젊은이들이 그런 그 대가를 지불하려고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냥 편한 것, 쉬운 것, 그것을 선택하고 그 길로 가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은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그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 쉽고 편리한 것, 어, 간단한 것, 그것을 찾지 복잡하고 어, 이렇게 이, 이렇게 힘든 것들을 멀리 하려고 하는, 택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들이 에, 앞서 살았던 세대들, 부모 세대들이 살았던 세대들, 그 부모의 부모들이 살았던 세대들과는 전혀 다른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데 그 시대를 바라보는 눈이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살아가는 방식 자체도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 과거에는 참 어렵고 힘들어도 당연하게 그렇게 산다라고 생각했던 건데 왜 굳이 그렇게 살아야 되나라고 하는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세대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힘들게 산 그 진짜 어려움이 무엇인지를 알았던 뭐 보릿고개, 이것, 뭐 한국 전쟁 이런 것들을 경험했던 세대들하고는 전혀 다른 거죠. 쉽게 그냥 어디 가면 얻을 수 있는 세대와 눈 씻고 찾아도 찾아낼 수도 없었던 시대라고는 전혀 다른 거죠. 그러니까 그냥 조금 조금 신경 쓰면 얻어낼 수 있는 것이 많은 세대와 찾아도 찾기가 어려웠던 세대랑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누군가 어떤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성공할 수 있느냐, 그것은 뭐 그냥 상식적으로도 고생을 해본 사람, 어려움을 겪어본 사람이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이라고 하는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고난이 우리에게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예상되는 것입니다. 겪어보지 않은 것이지만 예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예상을 뛰어넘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큰 영광과 축복이 있음을 믿기 때문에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기로 다짐하며 사랑을 실천하고 또한 선을 행하는 것이 고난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어, 폭도들이 공격할 때 때로는 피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것을 담대히 맞서기도 하였던 요한 웨슬리의 모습들, 그리고 오늘 성경이 들려주는 바울의 모습들, 그는 수십 번 맞아가며 감옥에 갇혀가며 고난을 당하였던 그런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핍박하던 자에서 핍박을 받는 자로 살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하여 얻게 될 영광, 소망을 바라보며 그것을 잘 견디며 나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면서 순종할 때 세상으로부터 오는 고난이 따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겨, 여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고난이 오는 것, 그 고난이 오는 것을 어쩌면 당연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러나 그 고난 이후에 주님이 주실 감당할 수 있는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것 또한 믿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새 힘으로 말미암아 고난 중에도 찬송하고 고난 중에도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항상 여러분 삶 가운데 넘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따라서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그대로 적용되며 은혜, 은혜가 넘치는 그리스도의 위로가 충만한 그런 삶을 항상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